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는 한국 여자랑 일본 이혼율, 일본 여자 이혼율은 정말로 낮다, 이런 이야기가 인터넷을 보니까, 한국 쪽 인터넷을 보니까 많이 나와요. 그리고 저도 여태까지 그런 소리 많이 들어본 적이 있고, 한국 여자랑 일본 남자 결혼해서 이혼율은 정말 높은데 한국 남자랑 일본 여자는 이혼율이 낮아서 궁합이 좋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본 적이 있어요. 이번에 제가 이거에 대해서 그게 진짜인지, 정부 통계로 보니까 그게 그렇게 나온다, 이건 팩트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은데, 일본 쪽 통계랑 같이 보면서 이거를 조금 더 분석하려고 해요. 먼저 이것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혼율, 이혼율이라고 인터넷에 많이 나오는 정보는 그게 정확한 이혼율이 아니에요. 이혼율이라는 원래 공식은 이거 조금 잘 안 보이겠지만 총 인구랑 연간 이혼 건수의 1000배로 계산해서 이혼율이 나온대요. 아무래도 사람들이 인터넷으로 이혼율, 이혼율이라고 하는 것은 편의상 여기에 서 있는데 이혼 건수 나누기 혼인수 이퀄 이혼하는 비율이라고 편의상 이렇게 계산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정확히 이걸로는 계산 못하는 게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 2018년 일본 사람이랑 한국 사람들 이혼율 이런 거 봤을 때 2018년에 결혼하는 사람들 통계랑 2018년에 이혼하는 사람들 통계를 보고 이혼하는 비율을 계산해 봤을 때 꼭 2018년에 결혼했던 사람들이 2018년에 이혼할지 모르잖아요. 이혼은 나중에 하더라도 2018년에 안 할 수도 있고, 또 2019년, 2000, 뭐지? 또 10년 후, 20년 후에 이혼할 수도 있고.
이번에 쓰는 통계는 한국 쪽은 2015년 혼인 이혼 통계, 통계청에서 가져왔어요. 그리고 일본 쪽 통계는 인구 논대 통계 연보 주요 통계표 2009년 후생노동성 거를 가져왔어요. 일본 국제 결혼에 대한 자세한 통계가 2009년밖에, 아, 9년까지밖에 없었으니까, 없고 한국 쪽은 2005년 이후부터 이런 통계 조사가 시작했어요. 그래서 한국이랑 일본을 같은 연도로 공평하게 알아보는 목적으로 저는 이번에는 2005년, 2007년, 2008년, 2009년 그 한국이랑 일본 쪽 둘 다 통계가 있는 것을 골랐어. 이 2005년부터 2009년까지 대상으로 볼게요. 일단 이게 한국 쪽 통계예요. 이걸로 보니까 국적별 외국인과의 혼인 2005년부터 2015년 조사예요. 이거를 보니까 위에는 한국 남자랑 외국 여자, 그 여자 국적이 밑에 서 있잖아요. 그리고 또 밑에는 한국 여자랑 외국 남자, 결혼했던 수가 연도마다, 1년마다. 이것도 똑같이 국제별 외국인과의 이혼, 다 이번에 이혼율, 아, 야, 이혼율이 아니라 그 이혼수 2005년부터 2015년 거 통계가 여기에 나와 있어요. 이 숫자를 보고 계산하면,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2015년, 17년, 18년, 19년 부분만 보고, 이혼 건수 나누기 혼인수는 이혼하는 비율이라고, 이건 편의상 이렇게 이번에는 계산해보는 거고, 이렇게 계산해보니까 한국 남자랑 일본 여자 쪽, 건 16%였어요. 편의상 이혼 비율이. 그리고 한국 여자랑 일본 남자 이혼하는 비율이 50%였어요. 이런 이야기는 인터넷에도 이미 많이 나오는 거고, 이런 것을 보면서 한국 사람들이 일본인 여자랑 한국 남자들 궁합은 좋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이렇게 보니까 한국 남자랑 일본 여자 궁합이 좋다라는 것보다는 그냥 한국 여자랑 일본 남자 궁합이 안 맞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 이거를 제가 한글말로 번역해봤어요. 번역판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번역한 게 이건데, 이게 일본 쪽 통계예요. 일본 쪽 통계로 이건 혼인수, 그 다음에 이건 이혼수를 일본 쪽 통계로 계산한 결과, 이건 일본 쪽 통계로 계산해본 결과 일본 남자랑 한국 여자는 이혼율은 52%, 한국 남자랑 일본 여자 이혼율은 45%까지. 그래서 생각보다 한국 통계랑 다르게 생각보다 한국 남자랑 일본 여자들 이혼율은 높은 편이죠. 근데 이게 일본 쪽 통계를 보니까 또 중국 사람들이랑 일본 사람들 이혼율은 또 높았어요. 그리고 이런 통계도 있었어요. 결혼하는 외국 사람이랑 일본 사람이 결혼하는 경우에 결혼하는 외국 사람 쪽 나이랑 일본 사람 나이를 서 있어요. 이거를 보니까 제일 위에 서 있는 것은 남편 일본, 아내 외국의 부부인 경우 아내 국적별로 본 평균 혼인 연령 2015년도 통계예요. 빨간 선으로 라인 그려져 있는 게 이게 와이프 국적이 한국 아니면 조선인 경우에 결혼하는 나이였어요. 이렇게 보니까 이건 왼쪽이 남편 나이가 서 있고 오른쪽 와이프 나이가 서 있어요. 근데 다른 나라랑 다르게 한국 사람이랑 국제 결혼하는 커플 보니까 한국 와이프랑 결혼하는 일본 남편 나이가 평균 41살이었어요. 그리고 와이프 쪽도 다른 나라는 랑 다르게 36살이었어요. 평균 나이가. 와이프는 한국 사람이고. 그래서 다른 나라랑 비교를 해도 나이가 많은 것 같아요. 그거. 처음에 결혼할 때 나이가. 또 밑에 반대로 일본 여자가 한국 남자랑 결혼하는 경우를 보니까 남자 평균은 34살에 결혼하고 여자 평균이 32살쯤에, 32살 때 결혼하니까 그 평균 쪽인데 한국 여성이랑 결혼하는 일본 남자들 나이를 보니까 또 나이 많아서 또 단순한 궁합 문제가 아니라 그 사회적인 배경이나 그 예를 들어 경기가 안 좋을 때 이혼율이 높아지는 거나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사회적인 배경이 또 있고 또 외국 사람인 경우에는 또 사정도 이것저것 많이 있을 것 같아서 많은 요소를 포함해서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단순한 궁합으로 이게 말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닌 것 같아요.